평창은 진짜 제가 한이 맺힌 도시.
왜요?
특전사 있으면서 이 대관령을 넘어서 항상 훈련을 가장 추운 날 평창에 왔어요. 저희는 사람들 피해서 이렇게 산으로 가다 보면 저기서 스키 타고 있는 친구들, 데이트하고 있는 친구들 멀리서 바라보면서 아, 나는 훈련을 해야지 그러면서 항상 매년 그렇게 봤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평창 진짜 한이 있는 도시.
그럼 평창에서 훈련을 많이 했구나.
네, 항상 혹한기 훈련을 강원도로 옵니다. 평창으로 오는데 저도 딱 기억에 하나 나는 게 저희가 훈련을 할 때 다른 팀들이 대항군을 해줘요. 그래서 대항군을 할 때 북한군 복장을 입거든요.
오, 진짜구나.
네. 근데 그 북한군 복장을 입고 산에서 하다 보니까 가끔씩 사람들을 마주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신고가 들어오고 네, 그런 거예요.
맞아, 맞아.
네.
아, 그런 경우도 있다.
네.
우리도 너무 배가 고파서 민간 내려간 거야. 이런 데 집, 이런 좋은 집 말고 산속에 있는 집에 가서 고구마 좀 달라고, 옥수수 좀 달라고 하니까 우리가 위에 시커멓잖아요. 북한군인 줄 알고 신고를 한 거예요.
어머. 어, 세상에.
어머.
아, 네, 신고
신고 정신은 또 투철해.
나는 궁금한 게 정말 이거는 내가 최악으로 참기 정말 힘들었다.
네. 저는 추운 게 가장 힘들었어요. 그때가 매번 추웠고 진짜 농담으로 볼일을 보면 여기가 다 얼어버려.
어머.
그리고 며칠 동안 씻을 수 없으니까 물티슈 가지고 이렇게 한번 딱 닦고 나면 물티슈 얼어버리고 꺼내는 순간 얼어버리고 눈만 내놓고 있는데 눈에 여기 다 고드름이 생기는 거예요.
어머.
그 추위를 견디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아, 추위를 견디는 게.
추위를 견디는 게.
그게 훈련이니까.
그렇지.
막내들이 막 얘기를 해요. 아니 왜 이렇게 추운데 춥게 훈련하냐고, 조금 안 춥게 하면 안 되냐고 그 얘기를 막 해요. 근데 북한 가면 안 싸우 이러는데 안 싸울 거냐고.
도현이랑 저는 둘 다 이제 UDT 교육 받을 때 생식주라고 일주일 동안 밥 굶기는 훈련을 하거든요.
밥을 굶겨?
네. 일주일 동안 밥을 안 줘요.
아무것도 안 주지.
네. 물만 하루에 물 500ml?
어머 어머.
500ml?
하루에 하루마다 500ml 끝. 물밖에 안 주고 그때는 뭐 별의별 거 다 먹었죠.
뭐 어디까지 먹어봤어?
먹는 거는 개구리.
응. 아, 에이, 개구리는 많이들 먹잖아.
개구리 그냥 살아있는 거.
아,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채로.
살아서 이렇게 먹어?
먹어?
그냥 입에 넣어요.
옆에 그러면 뭐까지 먹어봤어?
아, 저는 배고픔보다 목이 말라가지고 UDT 교육 때 벌레 짜서 먹은 적이 있어요.
어머.
맛은 없지만 그 조금이라도 한 방울이라도 먹고 싶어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네.
일주일 동안 그러면 몸무게가 몇 킬로가 빠질까? 그러면 몸무게가 몇 킬로가 빠질까?
저는
어, 그렇지.
다이어트 때문에 물어보신 거죠?
어.
다이어트 때문에 물어보신 거죠?
예.
근데 그거는 건강에 안 좋습니다. 그렇게 빼면은 <laughs> 건강에 안 좋습니다.
저기 큰일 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안 빼고 저는 현미밥 먹고 뺐어요.